그리고 임명된 공직자들, 그리고 그 법 시스템 안에서 돌아가는 이 대의 민주주의, 이 광장 민주주의를 요구하는데 그게 아니라 민주주의는 대의 민주주의다. 민심 민주주의가 아니라 법치 민주주의다. 이렇게 지금 여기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립되는 그런 그 면이 여기에 나타나는 걸 보죠. 그리고 브린이 계속 얘기합니다. 공정한 원칙과 법 제도가 민심에 흔들려서도 안 된다. 이번에 흔들렸어요. 한 달 반에 대통령을 탄핵하는. 네. 그게 만약에 정확한 사실을 근거로 했다고 할 것 같으면 그건 얘기가 다르죠. 얘기가 달라요. 사실이 아니에요. 아닌 게 참 많아요. 이번에 어저께인가요? 네, 박근혜 대통령 그 정규재 TV와 인터뷰했을 때 박근혜 대통령의 말은 그렇습니다. 이거 다 거짓말로 쓰여진 아주 그냥 큰 어떤 덤이라고 말이죠. 네. 나 박근혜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런 사람이 여기 <laughs> 있을지 몰라요. 저는 그렇게 마음이 닫혀 있지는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귀를 기울이고 있어요. 소수의 귀를 기울이고 어떤 말을 하고 있는가 들을 수 있어야죠. 꽉 그냥 막혀서 난 안 믿어. 나는 언론 말을 믿고 나는 특검 말을 믿고 나는 검찰 국회 말을 믿지. 나는 믿죠. 당사자 말은 안 믿겠고 다 그에 대해서 말하는 다른 의견은 믿겠고 얼마나 마음이 닫혔습니까? 민주주의 할 수 있겠어요? 그렇게 해서 그 정도 마음 가지고? 아니 민주주의가 서로 타협, 서로 대화하고 그 가운데서 국회가 왜 있습니까? 그런 대화를 위해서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남 말을 안 듣고 고함만 지른다고 민주주의가 됩니까? 아, 광장 민주주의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안 되죠. 남을 배려하고 들으려고 하는 게 있어야 돼요. 어디 소문만 들어가지고서 박근혜 약 먹고 이렇게 되고 뭐 굿하고 뭐 밀회를 들고 손 드러나지도 않은 사실 가지고 그냥 그걸 잘못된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끝까지 들어봐야죠. 헌재 이야기도 들어봐야 되고 헌재에 대해서 이야기도 제가 나중에 잠깐 드리겠습니다만. 네. 자, 다시 한번 읽고 넘어갑니다. 공정한 원칙과 법 제도가 민심에 흔들려서도 안 된다. 대부분의 민주국가에서는 이를 수용하고 받아들인다. 네, 이 법치 민주주의를 대부분 민주국가에서 우리만 안 한다고 하는 얘기예요. 이게요. 여기서 말은 안 했지만 날카로운 비판이 여기 들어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지금 안 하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최보식 기자가 주권자인 국민이 자신의 뜻에 반하고 헌법을 지키지 않는 권력자에 대해 물러나게 하는 게 민주주의가 아닙니까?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본인이 답을 합니다. 박 대통령이 정말 나쁘다면, 가정에 정말 나쁘다면 그에게 책임을 묻고 교체하는 게 민주주의다. 맞아요. 원론적으로는 맞아요. 다만 법을 준수하는 상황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네.
그냥 군중들이 그냥 흥분해버리면 그거로 그냥 모든 게 다 일사천리로 쓰나미로 막 밀고 나간 그게 민주주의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정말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해서 탄핵돼야 된다면 탄핵돼야죠. 돼야죠. 마땅히 이렇게 돼야죠. 근데 그런 경우라고 할지라도 가정해도 법을 준수하는 상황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단히 한국 국민을 책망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이분이 그런 말을 표현 안 해도 그 말 언중에 그 말에 뼈가 있는 겁니다. 그가 사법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사법적으로 무죄라면 어떻게 될 것인가? 여론재판에선 졌어요. 누구는 인민재판이라고 합니다. 흡사하죠, 뭐. 네. 여기 이분은 강력한 야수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그리고 정치재판에서 졌어요. 잘못했다고 그랬어요. 근데 사법적으로 무죄라면 어떻게 되나? 아, 사법적으로 무죄가 될 수 있느냐? 증거가 불충분하면 무죄가 되죠. 유독 한국에서는 법제도가 민심에 지배되고 있다. 이렇게 아주 또 여기에 날카롭게 비판을 한 겁니다. 법제도가 민심에 의해 지배되고 있다. 그 성난 군중들의 그 진노한 그 감정 거기에 지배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흥분해서 감정적으로 하면 이성적인 결정을 내리기가 어렵습니다. 왜 한국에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고 보나? 이렇게 최보식 기자가 물어보니까 글쎄 브린이 대답하기를 역사적으로 한국 민주주의는 대규모 군중 집회로 쟁취가 됐다. 네. 그런 전통 때문인지 갓난아기가 엄마에게 젖달라고 떼쓰듯이 무언가를 원하면 집회를 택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떼쓰듯이. 그래서 떼법 민주주의라는 말이 여기 나오는 겁니다. 요새 떼법, 무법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떼법 민주주의. 떼를 쓰는 겁니다. 그냥 광장에서뿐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국회의원들에게 그냥 뭐 계속해서 그냥 압력 놓고, 네. 지금은 민주주의가 정착된 상태에서 박 대통령의 국정 운영 리더십 스타일에 불만을 표출한 것이다. 요전에 제가 적진 않았습니다만 뭐 재스민 혁명, 뭐 이런 그 중동국가에서 일어나는 바로 그 아주 광장에서 일어난 그 민주주의로 이렇게 막 그 나라가 그냥 뒤집어지고 뭐 잘 된 게 없어요. 거기 보면 리비아 같은 나라. 네. 그런 경우에 대해서 지금 여기에 말하는 겁니다. 그거는 민주주의가 정착이 안 된 나라의 얘기다. 그러니까 한국에는 맞지 않다. <laughs> 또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 지금은 민주주의가 정착된, 한국은 민주주의가 정착된 상태에서, 아, 무슨 한국 민주주의가 정착됐냐고 정착되고 말고요. 한국의 언론의 자유는 넘어서서 남용입니다.
지금은 민주주의가 정착된 상태에서 박 대통령의 국정운영 리더십 스타일에 불만을 표출한 것이다. 국민이 부여한 권한을 최태민 딸에게 위임한 것은, 최순실에게 위임한 것은 국민과의 신뢰를 저버린 행위이므로 물러나야 한다는 것이다. 이게 뭐 근본적으로 그냥 독재, 뭐 그냥 뒤집어 엎는 옛날 무슨 뭐 그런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 따져봐야죠. 박 대통령이 정말 누군가가 그런 얘기를 만들어냈어요. 오래전부터 계획된 겁니다. 박 대통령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일어난 일들은 그냥 갑자기 모든 일들이 일어난 게 아니라 오래전부터 계획된 거예요. 어떤 계획된 소수가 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볼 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네. 최순실이 무슨 무당이면 무당의 딸이면 다 무당이 됩니까? 교회 16년 동안 그 강남의 그 유명한 그 소망교회니 무슨 뭐 여의도 강남 순복음교회니 무슨 뭐 그 이런 그 대교회 뭐 광림교회니 나간 그 사람 집사도 받았다는데 아, 그 사람이 무당이에요? 그저 어떻게든지 박 대통령 무당에 홀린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런 말들을 막 지어낸단 말이에요. 저는 아주 거짓말에 아주 화가 납니다. 네. 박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을 제가 싸고 도는 게 아니라 아주 거짓말 자체 화가 나요. 거짓말로 그냥 모든 걸 그냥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그 나쁜 그 이 마음들. 최태민 딸 최순실에게 얼마나 위임했는지 그게 분명하지가 않아요. 지금 그게 가려져야 됩니다. 근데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진짜 박 대통령 그냥 손 놓고 있고 진짜 최순실한테 모든 국정을 다 맡기고 사드 배치도 최순실 아 그렇게 결정할까? 아, 그럼 최순실 말대로 나가서 개성공단 그 최순실이가 아이고 안 된다고 아 관둘까? 아 그래서 개성공단 중지. 아 이랬다면 대통령 자격 없죠. 예, 물러가야죠. 탄핵돼야 마땅하죠. 그게 아니잖아요. 아니긴 뭐가 아닙니까? 당신이 확인해 봤어요? 아, 심증인데 심증 가지고 돼요? 심증 가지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지. 증거를 가지고 해야지, 법적으로. 그게 쉽게 나와요? 저는 이단교리 설교를 반박하고 많이 하는 일을 하지만 이단교리는 책 보면 이단 교주들의 그 잘못된 그 교리가 성경과 딱 객관적으로 비교가 된단 말이에요. 쉬워요, 어떤 면에서는. 이런 건 쉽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관계된 문제는. 그러므로 신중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박 대통령 탄핵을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충분한 검토 후에 돼야 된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최보식 기자가 민심의 이런 요구는 정당하지 않습니까? 브린이 한 얘기는 닉슨 대통령의 사임을 불러온 워터게이트 사건의 경우 조사 기간만이 2년 걸렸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원에서 탄핵해야 되겠다. 결정을 내리는 그 순간에 닉슨이 사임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닉슨이 탄핵은 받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 워터게이트 사건 하는데 조사하는 게 뭐 2년 걸렸어요. 2년. 대통령을 탄핵하기 위해서 워터게이트 사건이 얼마나 큽니까? 도청장치한 건데. 근데 그 조사하기 위해서 2년이 걸렸어요. 한국은 얼마나 걸렸어요? 리더십 스타일이 맞지가 않다. 어떻게 우리가 당신에게 통치하라고 대통령이 되라고 했는데 대통령인 당신이 최순실이한테 대통령 권한을 주고 당신은 2인자가 최순실이 1인자가 됐냐? 근데 이게 근거가 있냔 말이에요. 아, 근거가 없어. 근거가 어디 있어요? 언론이 근거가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미국이나 영국 같은 나라에서 들으면 픽픽 웃어요. 창피해, 아주 창피해. 창피한 줄도 몰라요? 언론하고 나면 그냥 최순실 그 뭐 처음에 그 PC, 태블릿 PC 그거 했다고 하는 거 손 그 거짓말로 탄로나고. 그런데 지금 계속 거짓말하죠? 근데 그게 JTBC가 맞다고 알기는 한번 그 확실히 한번 당신이 그거 가지고 따져봤어요? 나는 이 말을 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여기 지금 투자하고 있습니다. 해봤어요? 나처럼 그만한 시간 해봤어요? 양쪽을 다 들어봅니까? 저는 양쪽을 다 들어봐요. 저쪽 이야기도 다 들어봅니다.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네. 워터게이트 사건 경우 조사 기간만 2년 걸렸어요. 근데 이번에 치고 나간 게 뭐냐면 한 달 반 만에 그냥 치고 나갔어요. 10분의 1, 한 15분의 1로 그냥 시간을 단축해서. 그리고 잘할 수 있습니까? 빨리빨리 해서 좋은 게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경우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한국에서는 국회 탄핵 소추안까지 너무 빠르게 진행됐다. 국회가 민심의 압박에 못 이긴 것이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또 이제 뭐 하는 사람이 아까 외국 사람 얘기인데 뭐. <laughs> 조선일보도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이런 거 다 써놓고 이전번에 글 보니까 그런 외국인의 외국인일 뿐이다. 아이고 참 정말. 그렇게 해서 한국의 여론을 제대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진짜 아주 프라임 첫 번째 퍼스트 진짜 아주 언론이 될 수 있어요. 그 정도 가지고 조선일보 그 정도 실력 가지고 앞으로 조선일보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할 겁니다.
지금 바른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외국인일 뿐이다. 그렇게 해도 돼요? 조선일보? 외국인이 이렇게 얘기를 한다. 우리도 좀 귀를 기울여 좀 들어보자. 이렇게 돼야죠. 자기들도 지금 함께 그냥 격노한 거기에 타고 쓰나미에 휩쓸려서 가니까 계속 그따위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정신 차려야 돼, 조선일보. 내가 볼 때 사이비 보수, 사이비 좌파, 조선일보! 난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언제 거기에 대해서 내가 또 얘기를 할 겁니다. 보수와 이 좌파, 이 얘기가 함께 좀 섞여 있어요. 기독교로 얘기하면 정통과 이단교리가 함께 혼재해 있는 겁니다. 들어야 돼요. 그 객관적으로 우리가 판단해야 돼요. 네, 한국에서 국회의 탄핵안 소추까지 너무 빠르게 진행됐다. 국회가 민심의 압박에 못 이긴 것이다. 그러니까 최보식 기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회의 탄핵 소추는 검찰 수사 발표가 있은 뒤 이루어졌다. 나름대로 절차를 거쳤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답을 이렇게 했습니다. 검찰 발표에만 의존해서 탄핵 소추를 한 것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이 말 맞죠? 아니, 저 미국이나 영국 가서 그 중학생, 고등학생 물어보세요. 이는 검찰의 의견일 뿐 법원에서 범죄가 확정된 게 아니었다. 법원에서 확정된 것이라면 그걸 근거로 국회가 탄핵소추하면 맞죠. 검찰은 뭡니까? 죄를 밝혀내고 어떻게든지 죄의 형량을 늘리기 위해서 그냥 과장해서 그 형량을 때리고 그러는 게 검찰이 하는 일 아닙니까? 그걸 가지고 이게 바로 근거라고 얘기를 해요? 이 민주주의의 근본도 모르지 않습니까? 기본도 모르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리고선 우리가 뭐 잘한 것처럼 잘하긴 뭘 잘해요? 여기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주지 않습니까? 검찰 발표에만 의존해서 탄핵 소추를 한 것은 공정하지 않다. 않죠, 않죠. 그러면 검찰의 의견일 뿐 법원에서 범죄가 확정된 게 아니었다. 바로 이게 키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 기사 나올 때, 인터뷰 나올 때 그렇게 말을 했었어야 돼요. 탄핵 소추, 이건 공정하지 않았다. 불공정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는 불공정했다. 바로 이게 결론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키 포인트에 이거를 바로 헤드라인으로, 그 인터뷰 헤드라인으로 나와야지 됐었다고 하는 겁니다. 박 대통령은 충분히 방어 기회를 갖지 못했다. 누가 한 말이에요? 제가 한 말입니까? 혹은 뭐 태극기 집회 이분들이 한 얘기입니까? 아니죠. 여기 지금 브레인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박 대통령이 뭐만 얘기하려고 그러면 그냥 뭐 정치를 하느니 참 정말 아주 편견이 너무 심해요. 자기들 할 말 다 하고 언론에서 거짓말 막 해버리고 거짓말이 사실인 것처럼 하다가 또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아주 정말 정말 불공정해요. 그래서 화가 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얘기하잖아요. 브린이. 박 대통령은 충분히 방어 기회를 갖지 못했다. 이러면 또 외국 사람에 불과한 거 뭐 당신 뭐 또 뭐라 그러나 이거. 예, 하여튼 뭐 이 사람이 특별히 똑똑하고 잘나서 인용하는 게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 35년을 살았어요. 민환 기자고. 탄핵 소추를 강행한 것은 대통령 지지율이 5%였기 때문이다. 민심이 돌아섰다고 본 것이다. 민심 때문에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으로 나가는 거죠. 한국에서는 민심이 신이다. 민심이 아주 진노한 신, 분노한 신이다. 신은 뭐예요? 모든 것 위에 초월해 있어요. 법 위에 초월해 있어요. 그 군중들의 경로, 이게 바로 한국의 신이다. 한국의 초법적인 존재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이게 법치민주주의예요? 아니죠. 아니죠. 특검 조사에는 응하지 않을까? 네. 아까 이제 뭐 검찰 뭐 그런 얘기 하니까 특검 조사에는 응하지 않을까? 미국의 경우 클린턴 대통령은 특검 조사를 받았다. 만약에 이제 박 대통령이 이제 특검 조사 안 받겠다 그러면 이분들이 비판적으로 돌아설 겁니다. 아마 저나 많은 사람들이 비판적으로 돌아설 거예요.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공정한 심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째, 행위에 따라 공평 심판을 하세요. 잠언 24장 12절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지 않으시리이까. 박 대통령이 그 잘못한 것만큼만 거기에 책임을 물으면 됩니다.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이건 뭐 거짓말로 그냥 막 짜고 올감 매가지고 거기다가 씌워요. 만약 그렇게 한다면 이건 하나님의 공의가 결코 아닙니다. 공정한 심판이 결코 아니에요. 그렇게 안 되길 바랍니다. 헌재에서 공평하게 판단하면 좋은데 문제가 여기 있어요. 충분한 검토 후에 판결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헌재소장이 뭐 앞으로 3월 13일까지 꼭 이 판결을 내려야 된다. 그게 말이 됩니까? 워터게이트 사건이 2년이 걸렸어요.
판결 물론 뭐 자기도 이제 1월 30일 날 임기가 끝나고 3월 12일인가 이정미 3월 13일인가 이정미 그 법관이 또 빠지게 됩니다. 7명이 이걸 해야 된다. 그러니까 변호인단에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단에서 그러면 저 권한대행이 황 권한대행이 두 사람 다 추천해서 9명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재판을 진행하면 된다. 3월 13일까지. 그러니까 얼마나 서둘러요 지금 헌재가. 여기 성경에 보면 하나님도 소돔 성에 대한 심판하시기 전에 내려가서 다 부르짖은 것 같은지 알아보고 하겠다고 그렇게 하나님 알아보실 필요가 뭐 있어요? 아니 미래의 일 다 아시는 분이 여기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게 바로 그겁니다. 충분히 검토해야 된다. 이게 바로 공정한 심판입니다. 공정한 판결입니다. 충분히 검토하지 않고 그렇게 판결을 내리면 그건 절대 공정하지가 않습니다. 공평하지가 않습니다. 이거 질질 시간 끌리고 이렇게 하라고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나름대로의 특수한 사정이 있어요. 네, 대통령 탄핵은 모두가 다 비상 사태입니다. 그럼에도 워터게이트는 2년 걸렸어요. 미국에. 근데 지금 이건 얼마나 짧습니까? 속전속결이에요. 미국 사람도 이렇게 똑똑해요. 한국 사람들이. 할 게 있죠. 충분히 검토해야 됩니다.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단이 이렇게 불공정한 이 판결이라면 우린 지금 다 사퇴하겠다. 변호인단 사퇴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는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검토해야 됩니다. 왜 제가 이 말을 하냐 하면 성경에 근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충분히 검토해야 됩니다. 증인 충분히 채택해야 되고요. 빨리빨리 뭐 할 수 있는 거 자르고 이렇게 해서 안 됩니다. 충분히 검토해야 됩니다. 그래야 공정한 판결이 나옵니다. 대통령 탄핵의 중요한 문제인데 앞으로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그런 판결인데 결론보다 과정이 오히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과정은 무시해버리고 결론부터 하려고 그러면 나중에 와르르 무너집니다. 세 번째는 율법에 따라 심판합니다. 성경에 하나님은 율법에 따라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법에 따라 심판을 해야 합니다. 판결을 해야 됩니다. 네, 다음번에 제가 또 그 Foreign Policy에 난 이 Michael Breen의 그런 이 글도 제가 소개해드리고 또 다른 제목으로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 밑에 웹사이트 주소를 따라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www.21church.com으로 들어오셔서 다른 메시지들을 들어보시고 또 이 현 시국과 관련된 설교도 한 6, 7개가 있고요. 또 작년에 또 미국의 대선 관련된 그런 제가 설교도 7개 해서 올려놔 있습니다. 여러분이 들어오시면 다 보실 수 있고요. 주위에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 동영상을 좀 공유해 주시고 또 알려주시고 또 그리스도인들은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재정적으로 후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그 메뉴의 맨 아래 보시면 동그라미, 노란 동그라미가 있는데 거기가 선교헌금란입니다. 클릭하셔서 거기에 있는 모든 정보를 보시고 저희들 위해서 지원해 주시면 저희들이 우리 나라를 위해서도 더 잘 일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더 잘 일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하실 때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우리 한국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